자, 오늘 냉면 맛집 별미냉면에 왔습니다. 동두천에서 칡냉면 정말 유명한 집이에요. 자, 들어서면 다 입식 테이블로 지켜 있어요. 여기는 물냉이랑 비냉이랑 만두, 뚝배기 이렇게 있고요. 온육수도 있대요. 온육수를 가지고 왔습니다. 많이 자극적이지 않은 육수의 맛이 나네요. 면수인가 이거? 그 코너에는 무김치랑 수저 포크, 매운 양념, 그리고 개별 포장하는 부스가 있네요. 자, 저희가 주문한 물냉면, 왕만두, 비냉이 나왔어요. 저는 함흥냉면이나 평양냉면이나 둘 다 물냉파입니다. 자, 깨가 많이 올라가 있고요. 계란, 그리고 무채, 오이, 그리고 안에 양념장이 들어가 있는데, 아, 그리고 여기 냉면에는 기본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시고 식초랑 겨자를 넣는 게 좋아요. 아, 그리고 별미냉면은 삼월부터 시월까지만 운영을 하고 겨울철에는 운영을 안 합니다. 저는 냉면 먹을 때 항상 계란을 먼저 먹고 막힌 목을 육수로 뚫어줍니다. 음, 아, 정말 맛있네요. 동두천에 냉면 맛집이 꽤 있는데 저는 칡냉면은 별미냉면에서밖에 안 먹어요. 맛있어서. 음, 맛있어요. 자, 만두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알기로 여기 만두가 기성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속이 꽉 찬 만두. 여기 여름에는 줄 서서 먹어야 돼요. 줄 서서. 너무 유명해서 별미냉면이. 간장 사-, 살짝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는 만두 맛. 맛있어요. 만두. 왜?
<clears throat> 매운데 소금이 먹어서 더 매워.
비냉. 비냉도 맛있어요. 원래 동두천에 비냉하면 먹보냉면이 유명한데 먹보냉면 진짜 맛이 없더라고요, 요즘. 비냉도 맛있어요. 겨자, 식초.
오이를 못 드시는 분들은 미리 빼달라고 하세요. 별미냉면은 면을 안 잘라도 적당히 끊겨져 있습니다. 요렇게. 여기 매운 소스 추가하면 진짜 매워져. 여름에 술 먹고 여기 해장하러 진짜 많이 가요. 집 앞이라 너무 맵대요. 제가 장담하는데 칡냉면은 동두천에서 별미냉면이 제일 맛있어요. 진짜. 왜 그러는 거야?
너무 매워.
매울 때 원래 뜨거운 거 먹는 거야. 그, 그래. 매운 거 완전 못 먹어요. 맵찔이. 저는 매운 거 완전 잘 먹는데. 아, 천천히 드세요. 매워? 좀 덜해졌어?
응.
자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별미냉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. 여기 칡냉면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. 추천합니다. 별미냉면 최고.